세포입니다. 여러분, 이 게임을 제가 너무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들 아실 텐데 제 채널을 보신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요. 예, 어쨌든 이 세포라는 게임은 진화 끝도 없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눈앞에 펼쳐지는 우주 제임스 웹 망원경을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 뭐야 이걸 뭐, 아, 로지트. 보상은 50 로지트는 받을 수 있어요. 이건 뭐야? 신기한 것도 있네요. 일단 1열 나무다가 적힌 것 같죠? 도대체 하늘의 어떤 면이 우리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걸까요? 우리는 우주에서 무엇을 보기를 기대해야 하는 걸까요? 탐색 제임스 웹 망원경 시작! 갑시다! 이거 일일이 일할 필요는 없잖아요. 딱 이렇게 오토마우스를 갖다 대주면 갑자기 제 뇌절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상망원경. 아주 쉽군. 여러분, 지상망원경 수집하면 로지트 5개 준대요. 4개만 획득하면 되죠. 좋았어. 우주 망원경의 유래, 이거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1946년 천재 물리학자 라이먼 스피처가 우주 망원경에 대한 아이디어를 처음으로 제시했고, 이후 천문학자들이 된 그레이스 로먼과 협력하여 허블 우주 망원경을 개발했습니다. 라고 적혀있네요. 그럼 이거 성능을 한번 볼까요? 오, 여기, 오, 설계도인가 이거?
수집 이름의 유래. 저 수집하면 됩니다. 다이니움은 지금 이 정도로 충분한 거 아닌가요? 지금 다이니움 이거 보는 것도 있어야 합니다. 1990년에 우주 관측 활동을 시작한 허블 우주 망원경은 미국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의 이름을 딴 것으로 당시로서는 인류 역사상 가장 고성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아직도 천체 관측 활동 중인 허블 우주 망원경은 태양 밖에 있는 외계 행성과 신비로운 성운의 아름다운 이미지를 인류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읽을게요. 이거 스킵하지 마세요. 이거 경고 수리 임무 허블 망원경 100% 효율 상승. 허블 망원경 궤도에 오른 직후 주경의 결함으로 이미지가 흐릿하게 찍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3년간 흐릿한 이미지를 받은 끝에 나사는 1993년 수리팀을 보내 우주에서 이루어진 정교한 수리 작업을 펼쳤습니다. 그 후로도 4차례 더 유인선을 보내 수리 작업이 이루어졌죠. 오, 그렇군. 아직도 느리네요. 이것 떼면 갑자기 음악이 생겨요. 음악을 따로 깔 필요 없어서 이 게임이 좋은 거예요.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 음악을 끌 수도 있지만 그긴 싫어요.
연구 주요 발견. 허블 망원경 50% 효율 상승. 허블 망원경은 관측 결과는 천체 물리학에서 수많은 기획적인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새로운 천체 발견, 은하 중심에 있는 블랙홀의 존재의 증명, 우주 나이 규명 등 여러 업적을 남겼죠. 오, 그랬어? 근데 이름의 유래는 어딨나요? 아마도 허블의 후계자보단 지구로부터의 거리가 그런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허블의 후계자부터 먼저 할까? 네, 그럽시다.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돼, 또. 혹시 부스터? 이제 왜 벌이야? 내가 이 스킨 했었나? 응? 귀엽네요. 어쨌든 어몽어스 같기도 하다. 가득 차죠, 가득. 얘는 1분밖에 있지 않기 때문에 진짜 필요할 때 쓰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냥 오래 걸리는 거 있을 때 쓰시면 되네요. 제임스 웹 망원경 드디어 나온다. 연구. 허블의 후계자. 허블 망원경 50% 효율 상승. 허블 망원경은 점차 노후함에 따라 천문학자들은 첨단 기술과 성능을 갖춘 새로운 망원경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96년 차세대 우주 망원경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죠. 허블 망원경보다 더 크고 성능이 강력한 더욱 발전된 망원경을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큰 이유는 뭐죠, 근데? 잘 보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유. 부스트는 참 좋습니다. 아주 편하죠. 아주 편안합니다. 허블 망원경이 50% 효율 상승이라 하네요, 이게. 여러분, 뭐 이야기나 할까요? 무슨 이야기를 할까? 이야기하기 전에 다 찰 것 같은데. 옛날 옛날에 김전이란 사람이 살았습니다. 됐다. 제임스 웹 망원경! 뭐 달라진 건 없는 것 같네. 이게 제임스 웹 망원경 그 모델 아니에요. 제임스 발전기 제임스 웹 망원경 차세대 우주 망원경 프로젝트의 결과로 천체 관측의 최첨단 기술이 시작했다고 할 수 있는 제임스 웹 망원경이 탄생했습니다. 허블 망원경을 바탕으로 성능을 개선한 제임스 웹 망원경은 다양한 측면에서 혁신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혁명입니다. 네. 제임스 E 웹의 이름을 딴 것 같은데, 생성량은 제임스 웹 망원경 모형 80이고, 하나 생성할 때마다 제임스 웹 망원경 모형 80개를. 아, 그래? 그럼 두 개면 160개네. 네 개면 300, 아니, 네? 160개네. 그럼 4개면 320개. 그치. 당겨! 이 생성한 양이 나오네, 저기 두 배를 했으니까.
이런, 그런데 이거 부스터를 키고 있어가지고 이게 원래 속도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게 더 빠른 이유가 부스터를 켰기 때문이거든요. 일단 이야기해드릴게요. 아주 옛날 옛날에 김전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그 사람은 농사를 지으며 아주 그 사람은 농촌에서 태어났는데 거기서 똑같이 아버지, 어머니 그걸 물려받으면서 농사를 하며 지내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행복하게 농사를 짓다 어떤 부자가 아주 위험에 빠졌을 때 구해드렸는데 그 부자가 김재환님을 부자라고 만들어드렸답니다. 그래서 김재환님은 부자가 되셨죠. 예. 그리고 재환님이 부자 돼가지고 그 워싱턴에, 미국 워싱턴의 빌딩에서 고급 술을 마시며 이렇게 말을 건네왔죠. 누구한테? 바로 자신의 동료한테 말입니다. 이렇게 말을 걸었어요. 아, 농사가 하던 시절이 생각났네요. 그땐 돈이란 걸 몰랐죠. 라고 말입니다. 벌써 이만큼 찼네? 근데 그 동료는 사실 스파이였어요. 그걸 알고 김재환은 가죽 가포를 갑자기 꺼내고선 그 동료한테 쐈습니다. 그 동료는 정이 되게 깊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하지만 김재환은 웃고 있었어요. 왜냐면 메이크업 했으니까요. 이건 전부 아시죠? 잠깐 캠 좀 킬게요. 잠깐만요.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장장이 월드 호징이에요. 아, 이거 다시 이렇게 할게요. 뭐 이제 어떻게 되나 봅시다. 곧 있으면 200 채워지는데, 에이, 네. 어쨌든 이 안경 보여? 아, 아, 아. 예. 이제 제임스 E 웹 이걸 눌러줍니다. 눌렀어요.
여기 이름의 유래가 있네요. 그러면 이제 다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기다려야 하는 거야? 일단 이거부터 읽을게요. 연구 제임스 E. 웹, 제임스 E 웹, 제임스 웹 망원경, 제임스 웹 망원경 100% 효율 상승? 100%나? 그 제임스 E 웹은 1961년부터 1968년까지 나사 국장을 역임하며 머큐리, 제미니, 아폴리온 등급 아폴로 프로그램을 지휘했습니다. 웹 국장은 자신의 정치력을 활용하여 우주 개발 프로그램의 자금과 자원 지원이 제공될 수 있도록 로비 활동을 펼쳤습니다. 대단하신 분이군. 이거 M 단위로 사야 하네. AI? 머리 나오는 건 상관없죠. 머리는 항상 나왔으니까. 근데 가! 이거 끌게요. 스킵. 다시 이거 켜봐야. 이름의 유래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동해 물과 백두산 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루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광사
대산성 대늘로 깊이
어? 깊이? <laughs> 잠깐만, 이거 못 외우면 날아가닌가? 하지만 저는 외웠습니다. 저는 한국이다.
길에 벗어나세.
보셨죠? 저 날아가게 하시지 마세요, 여러분. 에이, 목 다 가겠다. 근데 뻥입니다. <laughs> Hello. 짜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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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바리. 갑니다, 여러분. 아, 아니, 이거 언제까지 모아야 하는 거야? 까칠이 뒤져. 까칠이 뒤져. 이 소리가 들리시나? 이 소리가 들린다면 당신 천재다. 뻥이다. 천재 될 뻔, 여러분. 여러분, 이번에는 제 눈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면 겁나 팰 거기 때문이지. 아!
기다리는 동안 ASMR 하는 건 또 뭐냐 도대체? 무슨 경우야 도대체? 다음은 너다 임마. 장오리예요. 장오리는 여러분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방금 옷은 였고 이번에는 장오리입니다. 다음은 루피다. 장루피. 어이씨, 이 얼굴 코 때문에 얼굴 때리면 아프다. 얼굴이 많이 찌그러졌다. 다시 펼쳐줄게요. 코입니다. 이거 루피 코임. 얘 코가 좀 많이 색이 없어졌어요. 얘 코가 좀. 이번에는 휴대폰 그 케이스 소리예요. 말을 너무 크게 해서 갑자기 이게 했나요? 그럼 더 크게 할 거야. <laughs> 어쨌든 이해가 참 좋은 것 같다. 이것만 한다고 하길 잘했다. 이름의 유래만 하길. 저기 날짜 말하는 거겠죠? 월화수목금토일, 이 월화수목금토일 이거 말하는 거겠죠? 이게 월은 뭐를 있고 화는 화성이고 수는 수성이고 목은 목성이고 금은 금성이고 토는 태양인가? 모르겠네. 어쨌든 뭐가 있겠죠. 어쨌든 그 이름의 유래를 말하는 것 같아요. 내 손가락. <laughs> 일단 잠깐만, 이거 내 잘못 본 건가? 이거 3M이네? 그냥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laughs> 어쨌든, 그럼 안녕.